여러분, 제가 골프를 처음 배울 때 어릴 때 거리가 정말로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 물론 지금 체형이 아니고 굉장히 작고 마르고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갖고 있는 스윙에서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멀리 칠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었는데, 일단 첫 번째 제가 정말 잘못했던 게 뭐였냐면요, 선수들의 스윙을 보니까 유럽 애들, 막 미국 애들은 백스윙이 요거밖에 안 가는데 굉장히 하프 스윙밖에 안 간 것 같은데도 엄청 멀리 치는 거예요. 그리고 top에서 막 손목이 요즘에 말하는 더스틴 존슨 막 말려있기도 하고, 그리고 작게 들었다가 강하게 끌고 와서 손목으로 돌려치기도 하고, 계속 끌고 오는 연습, 계속 손목으로 풀어치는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죽어도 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손목은 타고나는 거구나. 아무리 내가 많이 끌고 오고 잘 풀어치고 싶어도 손목의 움직임만큼은 타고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딱 깨고 버리니까 스윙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더스틴 존슨, 존 람처럼 칠 수는 없잖아요. 하고 싶지만 내가 가진 신체 조건에서 최대한 멀리 칠 수 있는 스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어떤 걸 첫 번째 바꿨냐면, 저는 무작정 멀리 섰어요. 일단 내가 거리가 안 나가니까 스윙이 커야 된다, 스윙이 넓어야지만 거리가 멀리 갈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일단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섰다면 일단 멀리 섰어요. 멀리 서서 스윙을 해봤더니 두 번째로 어떤 게 달라졌냐면, 헤드 끝부터 어깨 끝, 팔 끝까지 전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자, 아까 말했듯이 저는 손목만 강하게 끌고 오고 손목으로 많이 돌려서 치려고 했기 때문에 헤드 끝으로만 스피드를 내고 헤드 끝으로 힘 전달을 하려고 했었다라는 게 가장 잘못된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멀리서 스윙을 해보니까 일단 헤드 끝부터 어깨 끝, 팔 끝 전체가 움직여서 전체가 돌아간 형태로 스윙이 바뀌더라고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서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어떤 걸 또 느끼면서 거리가 확 늘었냐면 샤프트의 탄성이에요. 샤프트의 탄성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쳤었거든요. 그전에는 헤드가 자꾸 뒤에 있었기 때문에, 몸보다 뒤에, 그렇기 때문에 이 샤프트의 탄성, 샤프트의 휘어짐이 느껴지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멀리 서서 팔 전체를 몸 앞에서 휘두르다 보니까 아, 샤프트가 옆으로 휘어지는 거구나. 위에서 아래로 휘어지는 게 아니라, 물론 여기서 내려오지만 결국에 휘어지는 방향은 아, 오케이, 옆으로 휘어지는 거구나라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이 부분이 두 번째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헤드로만 힘 전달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몸의 뒤에서만 힘 전달하는 사람들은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할 수가 없거든요. 자, 멀리서는 이유, 헤드 끝부터 팔 끝까지가 하나가 돼서 몸 앞에서 팔이 이렇게 돌아가고 회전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거고, top에서 물론 팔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지만, 자, 결국에 우리가 샤프트가 휘어지고 돌아가는 방향은 공 쪽으로 휘어져야 된다라는 부분, 공 쪽으로 휘어지면서 돌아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실제로 느끼고 배워왔던 부분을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연습 기구를 제작하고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헤드 끝부터 그립 끝까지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쪽으로는 휘지 않고 양 옆으로는 훨씬 더 잘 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에 접목을 하고 이용해서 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takeaway 들어가고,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이 휘어지는 방향, 샤프트 면의 그 방향대로 우리는 클럽을 넘기면서 백스윙을 감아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당연히 바로 우리가 던지면 안 되고 팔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내려오지만 내려올 때 힘을 쓰면 안 되고, 내려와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휘어지는 방향, 헤드 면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클럽을 던져주고 팔 전체가 돌아가면서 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보면요, 결국엔 내가 샤프트가 휘어지는 방향이 공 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 그 방향으로 우리가 팔과 몸이 돌아가면서 자, 피니시까지 회전을 하면서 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헤드 끝쪽에 무게추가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멀리 쓴 상태에서 백스윙을 감고 그 상태로 팔 전체가 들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우리가 헤드의 끝부분, 무게추가 달려있는 부분이 돌아가면서 피니시까지 넘어간다는 거를 잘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골프는 내려치는 게 아니라 내려와서 돌려친다라는 거를 잘 이해하고 힘 전달을 할 수 있다면은 각자 갖고 있는 신체 조건에서 최대한 멀리 칠 수 있는 형태로 스윙이 바뀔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